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짝짝! 이거 안 찍을 수가 없네요. 너무 멋있어서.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안 돼. 찍지 마. 찍지 마.
누가 죽을 만큼 보고 싶어요.
이든샘 엄마.
아, 내 이름 있는데.
황영경. 케이트왕.
YouTube.
지금 병원에 왔어요. 제가 오늘 이제 항암 마친 후 중간 검사하는 거, 초음파 촬영이랑 MRI를 찍습니다. 제가 지금 탈의를 하고 옷을 갈아입었고요. 이제 유방 초음파 찍으러 들어갑니다. 이렇게 제 이름 보이죠? 유방 초음파 촬영은 끝냈고요. 지금은 MRI 촬영하러 왔어요. 촬영하기 전에 그 조영제 놓기 위한 그 주사 꼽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지금 기다리고 있고, 이제 또 기다렸다가 이제 MRI실 이제 들어가요. 유방 초음파 한 거는 볼륨은 조금 줄었고 더 이제 늘어나거나 따로 더 보이는 거는 없고, 그렇지만 이렇게 범위 자체는 크게 줄지는 않은 것 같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정확한 결과는 이제 더 이렇게 전에 사진이랑 비교해서 판독하시고 이제 제가 13일 날 왔을 때 이제 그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MRI 이제 촬영 끝났어요. 한 30분 정도 걸렸고, 이제 요거 주사기 빼고 집에 가면 되는데, 저 지금 엎드려서 해가지고요. 여기 이렇게 보이나요? 자국 난 거? 얼굴? 여기 이렇게 자국 난 거 보여요? 한 30분 가량을 엎드린 상태로 촬영을 해요. 그리고 방안이 좀 추워요. 그래서 이제 추우시면 담요 좀 달라고 검사 시작 전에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귀마개, 속에다 꼽는 귀마개 주고 겉에다 꼽는 헤드셋 귀마개 해주시는데, 제가 여태까지 MRI를 한 세네 번 찍어봤는데 가끔 요걸 안 해주실 때가 있어요. 이거 안 하고 요것만 꼽고 들어가서 하면 좀 많이 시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할 때 요 귀마개 속에다 꼽는 거, 겉에다 하는 헤드셋 둘 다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움직이면 안 된다 그러니까 숨도 살살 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죠. 좀 MRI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주사기 뽑고 옷을 갈아입으러 가겠습니다. 검사 받고 진료를 받는데 결과를 발표하려고, 발표? <laughs> 결과를 말씀드리려고. 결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좋은 소식은 항암이 크게 줄었다는 것. 하지만 또 동시에 나쁜 소식은 그렇다고 해서 수술을 피할 수 없다는 것. <laughs> 수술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 의사 선생님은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무조건 전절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오른쪽에 4.7, 왼쪽에 1cm짜리 이렇게 동시에 썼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줄어든 걸로 봐서는 수술을 들어갈 때 부분 절제도 염두에 두고 들어가야 될 것 같다. 그 정도로 많이 줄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열어봤을 때 만약에 이제 암세포가 아직 살아있고 많이 보이면 이제 당연히 오른쪽은 전절제를 해야 된다고 이제 하시네요. 그래서 그거는 수술하면서 결정할 문제다라고 얘기는 하셨어요. 림프절은 오른쪽은 다 잘라내야 되고 아직 여기는 암세포가 보인다고 해요. 그다음에 이제 왼쪽은 혹시 왼쪽에도 제가 암이 작지만 생겼기 때문에 감시 림프절 요거를 한두 개 띄어서 이제 이쪽에도 암이 있나 없나, 그러니까 림프에도 있나 없나, 전이가 됐나 없나 여부는 보는 게 이제 안전하게 보는 게 낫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양쪽 다 왼쪽은 부분 절제, 오른쪽은 전절제, 그 다음에 오른쪽 림프절 다 잘라내고 걷어내고 왼쪽 한두 개 이렇게. 왼쪽은 어차피 그 1cm 만약에 암세포 활성화가 안 돼 있으면 다 죽었으면 1cm만 잘라내고 끝나는 거고요. 만약에 있으면, 암세포가 있으면 1cm보다 더 크게 이제 절제를 하는 부분 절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수술은 피할 수 없게 됐다는 것, 일단은 항상 열어서 봐야지 가장 정확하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고, 제가 이제 궁금했던 거는 림프를 잘라냈을 때 불편한 점들이 많다라고 얘기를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여쭤봤더니 당연히 림프 부종은 있을 거고 팔을 사용하는 직업이 있으시면 그 직업을 할 수 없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왜냐하면 이제 림프가 액이 팔로 와서 다시 몸 쪽으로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는 길이 막히는 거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그 림프액이 쌓이는 건가 봐요. 그러면 팔이 코끼리 다리처럼 붓는다고 해요. 그러면 그게 다시 회복되기가 어렵다고 해요. 한번 부으면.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예방, 안 붓게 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무거운 거 들으면 안 되고 상처가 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주사 바늘 같은 것도 이제 제가 주사를 맞아야 되면 팔에다가는 맞을 수가 없고요. 채혈을 해도 팔로 채혈할 수가 없고요. 이제 상처가 조그만 거든 큰 거든 이제 나면 안 되는 거죠. 한마디로 공주님처럼 살아야 되는 거죠. 이제 제 팔이 공주님이 되는 거고 동시에 그 공주님 팔이 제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저는 공주님 대접을 받으며 살아야 되는 거죠.
우리 남편이 고생하겠어요. 지금도 투병하면서 정말 황제 투병했는데 저희 친정엄마와 남편의 섬김으로, 근데 이게 수술 후에도 저는 격한 움직임은 할 수 없는 사람이 됐네요. 우리 남편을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제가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저는 수술이 겁납니다. 항암보다 수술이 더 겁나요. 왜냐면 저는 수술대 위에 누워본 적이 없어요. 전신마취도 처음이고 몸에 칼을 대는 것 자체가 처음이고요. 게다가 처음 몸에 칼을 대는데 제 신체 모양에 변화가 오는 거죠. 이거를 또 제가 과연 어떻게 받아들일지, 어떤 불편함이 있을지 진짜 너무 막막하고 아무것도 몰라서 겁나요. 사실은 수술 안 받고 도망가고 싶기는 해요. 다 수술을 받으신 분들도 다 저와 같은 마음이었을 거고, 저는 이제 수술 날짜를 예약을 했고요. 그 전날 입원 수속하고 이제 다음날 수술을 받는데, 그때까지 이제 제가 할 일은 제 몸을 잘 관리해서 건강하게 유지하고 이제 수술을 받는 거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술 후 입원은 한 2주에서 3주 정도 예상하라. 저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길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요즘에는 그냥 빨리빨리 퇴원시키던데, 근데 저는 이제 양쪽에 그 배액관, 피주머니를 달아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완벽히 액이 다 나오기까지 퇴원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보통 2주에서 3주 정도 걸린대요. 제가 이제 이렇게 절제하는 부분이 커서 그런 것 같아요. 림프도 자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수술 후에 이제 또 진료를 보면서 이제 방사선 계획을 해야 한다고 해요. 아마 예상하기로는 20회에서 25회, 그러니까 한 4주에서 5주 정도 하게 될 거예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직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아직도 갈 길은 멀다라는 거. 이제 그 병원에서 치료가 종료되려면 아직은 몇 달은 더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료 후에도 그 항암으로 인한 몸의 후유증이 많이 남아서 이게 완벽히 회복되는 데는 한 5년 정도는 봐야 된다고 해요. 겉에를 보기에 활동하는 거나 이런 게 멀쩡해 보여도 사실은 그 후유증이 아직 몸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항암 환자들은 항암 후 5년까지는 많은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저도 잘 관리하고 주의를 해야 되겠죠.
정말 검사해놓고 일주일 후에 지금 검사 결과 들기까지 되게 이제 마음이 두근두근 했었는데 결과 어떻게 됐을까? 이제 뭐 줄었다니까 좋은데 저는 이제 완전히 없어졌으면 하는 생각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이제 줄었다고만 해서 제가 이제 별로 이렇게 기뻐하지 않으니 의사 선생님께서 줄은 게 어딥니까? 하시더라고요. 보통 줄지 않거나 아니면 더 커지거나 하는 경우도 있대요. 항암을 해도. 저는 약발이 들은 거니까 그래도 그게 어디냐고. 하여튼 좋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약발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줄어들었습니다. 아참, 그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너무 남겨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제가 얼마나 그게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제가 일일이 답글 혹시 못 달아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하고, 제가 모든 댓글은 다 읽고 있고 또 그 모든 댓글을 통해서 제가 많은 힘을 얻고 또 그날 하루도 기분이 너무 좋고 빨리빨리 치료 잘 받아서 빨리 회복하는 모습 보여드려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저희 남편은 바비킴 닮았어요. 혹시 눈치채셨나요?